자, 안녕하세요. 데이브입니다. 자, 오늘 화창한 화요일 아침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 시 한 사십오 분쯤 됐고요. 어, 오늘 그, 이 지에스에이 첫 번째 서비스를 받으러 갑니다. 지금 원래는 그 미국 기준으로는 육백 마일, 한국에서는 천 킬로미터죠. 육백 마일 서비스를 받아야 되는데 지금 조금 좀 오버가 돼서 한 팔백 마일 정도 됐을 거예요. 그 시간을 딱딱 맞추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도 뭐 bmw 엔진이니까 뭐 믿고 그냥 좀 더 탑니다. 뭐 아무튼 그래서 퍼스트 서비스를 그 받으러 가고요. 이제 오늘 퍼스트 서비스를 받으면 이제 봉인도 해제할 수 있겠죠. 여태까지 그 오천 알피엠 안 넘기려고 무전, 무진장 노력을 했습니다. 근데 가끔 이제 넘기도 했고요. 근데 뭐 요즘 엔진들은 뭐 좋으니까 사실 뭐 어떤 사람들은 뭐 길들이기가 뭐 필요 없다 뭐 그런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 퍼스트 서비스를 받는데 일단 그 장소는 제가 그 바이크를 구입했던 그 마리에타에 있는 울리 사이클이라는 bmw 전문 딜러죠. 공식 딜러 걔네들한테 가서 이제 받을 예정이고요. 뭐 대충 거리는 집에서 한 1시간 정도 거리입니다. 뭐 가깝진 않죠. 일단 그 미국에서 bmw 같은 경우 퍼스트 서비스 받으면 비용이 최소한 한 오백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오백 달러. 뭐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뭐 별거 하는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뭐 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 두 번째가 이제 뭐 엔진 오일, 그죠? 오일 필터 뭐 그런 거 교환하겠죠. 기타 등등 또 이제 뭐 어, 몇 가지 체크 포인트들이 있긴 해요. 시간은 뭐 한 두 시간 정도 걸린다 그러고요. 그래서 뭐 아, 좀 지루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만 일단은 아침을 좀 사서, 아침을 아직 안 먹었기 때문에 맥도날드에서 뭐 버거라도 사서 dealership에서 가서 그냥 띵까띵까 하면서 그냥 먹을까 싶습니다. 자, 이제 딜러에 다 왔죠. 서비스가 있는 뒷문 쪽입니다. 여기다가 바이크를 세우고 자, 이제 서비스를 마치고 계획이 좀 바뀌었습니다. 그 저희 그 동호회 번개 공지를 올렸더니 한, 한 세 명 정도 나올 수 있다고 그래서 일단은 다시 집 근처로 갑니다. 인디언 마운드는 다음에 가기로 하고요. 그 오늘 나오시는 그 형님 중에서 한 분이 또 그 Street Glide stage 포까지 다 돼 있는 아주 근사한 스트릿글라이드스페셜 하나 뽑으셨어요. 그 아마 앞 휠이 이십일 inches 정도 될 것 같던데 한번 또 구경 한번 해보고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서비스는 첫 번째 서비스였고, 어, 뭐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그냥 그 오일 change하고 오일 필터 change하고 그리고 그 final drive, shop drive oil change 하고요. 그 다음에 기타 등등 해서 예닐곱 가지 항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격은 삼백구십오 불, 그러니까 사백 불 나왔죠. 생각보다는 나쁘진 않았습니다. 저는 오백 불 기대했는데, 자, 그렇게 됐고, 뭐 일단은 한 두 시간 정도 걸렸고요. 그 dealership에서 그냥 제공하는 뭐 케이크라든가 쿠키 그런 거 좀 마시고 먹고 커피 좀 마시고 뭐 낮잠 한숨 자고 그러고 나왔습니다. 자, 바이크가 이제 봉인이 해제가 됐으니까 이제 뭐 마음껏 땡겨도 되겠죠. 아, 그동안 아주 그 오천 알피엠 지키느냐고 좀 힘들었습니다. 지금 그 바이크 지에스에이에 자체적으로 달려있는 내비게이션, 지금 이렇게 화면에 보시면 이렇게 arrow 이렇게 화살표 모양으로 나오죠. 이게 원래 그 기본으로 달려 나오는 내비게이션 시스템인데, 그러니까 전화 앱하고 연동을 해서 사용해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은 어, 소프트웨어거든요. 그걸 뭐 테스트할 겸 한번 사용해 보고 있습니다. 그냥 사용하기가 뭐 크게 불편하진 않네요. 다만 이제 단점은 이제 전화기 데이터가 끊기는 이제 산간 지역이라든가 아주 시골에 가면 이제 내비게이션도 이제 끊긴다는 얘기죠. 그럴 때를 위해서 저 이제 가민 유닛 같은 게 필요한 건데, 아, 글쎄 뭐 제가 뭐 오지를 얼마나 갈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뭐 테스트로 한번 써보고 있습니다. 뭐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그 windshield를 제일 낮은 포지션으로 내렸거든요. 어, 헬멧 안에 바람 소리가 약간 다른 바람 소리죠. 그러니까 지금 windshield를 완전 내렸을 때는 맞바람이 이렇게 부딪히는 소리가 나고요. windshield를 제일 높은 위치로 올렸을 때는 아, 헬멧이 이제 바람이 몰아치는 소리가 납니다. 그러니까 약간 좀 다른 느낌인데, 일단 windshield 내렸을 때 바람이 좀 더 자연스럽긴 합니다. 헬멧에 부딪히는 바람이. 근데 헬멧 안은 좀 더 시끄러울 것 같기도 하고요. 여기서 한번 올려볼까요? 자, 원래는 이렇게 하면 위험하지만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완전 올렸고요. 네, 훨씬 조용하긴 하네요. 아, 그렇구나. 네, 조용합니다. 고속도로를 달릴 땐 이렇게 올리고, 바람이 좀 더 필요하다. 더운 여름날 그럴 때 내리면 좋겠죠. 자, 그렇게 해서 테스트로 또 한번 찍어봤고요. 잠시 후에 또 다, 그래서 이제 고속도로를 빠져나왔고요. 어, 지금 이거 힐 스탑인가요? 그 이렇게 언덕이나 경사진 곳에 가면 이렇게 브레이크 자동으로 잡아주는 기능이 있잖아요. 그거를 여태까지는 그냥 매뉴얼로 해놓고 다녔는데, 그래서 필요할 때만 이제 브레이크 레버 꽉 잡아서 activate 시키곤 했었는데, 이걸 자동해 놓으니까 되게 편하네요. 지금 보니까는 여기도 약간 경사가 있나 봐요. 그래가지고 지금 알아서 자기가 좀 잡았거든요, 뒷브레이크를. 그래서 이렇게 제가 가속을 하면은 바로 그냥 풀리죠. 아, 이게 자동으로 해놓으면 편하구나. 저는 자동으로 해놓으면 왠지 더 쓸데없이 이렇게 전자장비가 개입되는 것 같아서 안 했었는데, 오늘 새로 이제 자동에 놓고 달려보니까 훨씬 편하네요. 예, 역시 전자장비의 힘은 빌리는 걸로, 쓸데없이 고집 부리지 말고.
자, 그래서 이제 그 이니셜한 impression은 지난 그 영상에서 다뤘으니까 오늘은 어, 한국으로 치면 이제 천 킬로미터 impression 한번 해볼까 합니다. 지금 제가 구매한 지 한 삼 주인가요? 한 달인가 지났죠? 아, 그동안 이제 그 천 킬로미터를 타면서 마일수는 이제 팔백 마일이, 아, 육백 마일이죠. 근데 실제로는 제가 팔백 마일 탔고요, 현재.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 한 천이백 킬로미터 impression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동안 타고 다닌 거는 첫 번째 impression은 정말 편안하다라는 거. 물론 이제 그 지에스가 뭐 on-road, off-road 가리지 않고 다 간다 해서 지에스지만, 어, 장거리 tourer로서 정말 훌륭한 바이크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됐습니다. 물론 이제 장거리 tour로 이제 좋은 바이크들 많이 있잖아요. 할리 tourer들도 좋고요. 그 다음에 골드윙도 좋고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어, 이 지에스 같은 경우 일단 라이딩, 그 승차감이 다른 바이크에 비해서, 어, 상당히 그 토실토실한 느낌이죠. 푹신하면서도 단단한 그런 느낌. 그래서 장거리를 다녀도 엉덩이라든가 뭐 신체 각 부분이 피로함이 상당히 적습니다. 그런 게 있고요. 그래서 그 장거리 투어를 다닐 때 그 안락함 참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 이제 라이드가 상당히 소프트하고, 어, 편안하다 라는 부분, 특히 엉덩이의 촉감이 상당히 좋죠. 물론 이제 이걸 로드 모드에 놨을 때 얘기고요. 다이내믹 로드, 어, 모드에 놓게 되면 살짝 단단해지긴 합니다. 그래서 저는 로드 모드에 다니는 걸 이제 즐기고요. 산길에 가면 이제 다이내믹으로 바꿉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또 장거리 tourer로서의 그 또 하나, 어, 필수품은, 필수 항목은 얼마나 그 적재 능력이 좋은가, 그 부분도 있을 수 있죠. 어, 이 지에스 같은 경우 물론 옵션이긴 합니다만 이렇게 삼 박스를 달아놓으면 용량이 상당히 커서, 어, 많이들 싣고 다닐 수 있게 됐고요. 그 다음에 그 박스 위에 그 박스 커버 부분에 또 이제 묶어서 다닐 수 있게끔 latch가 이렇게 별도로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로 이제 백을 얹어서 묶고 다닐 수도 있고요. 어, 그런 부분도 상당히 그 실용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그 매력은, 음, 아주 큰 가스탱크죠. 칠 점 구 갤런.
웬만하면 아주 그 소형차 사이즈죠, 탱크 용량이. 그래서 얘, 얘 같은 경우 지금 풀로 넣으면 대충 그 주요 경고등이 들어올 때까지 한 삼백 마일 가는 것 같아요. 그러면 사백팔십 킬로미터죠. 그냥 한 번 넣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아주 무리 없이 간다는 얘기죠. 그런 부분도 아주 듬직하고요. 한 가지 이제 아쉬운 점은, 다른 이제 그 big tourer들에 비해서 아쉬운 점은 하나가 있는데 그 방풍 능력입니다. 하체 쪽은 상당히 커버가 잘 돼요. 보면은 탱크도 크고 밑에 이제 그 형상도, 탱크 밑으로 이어지는 형상도 하체를 잘 보호하게끔 이렇게 디자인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하체 및 가슴까지는 아주 완벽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어깨부터 이제 그 위에 헬멧까지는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왜냐면 얘가 좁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커버하는 그 영역이 좀 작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어깨 쪽하고 이제 헬멧 쪽에는 바람이 꽤 들이칩니다. 물론 이제 뭐 어떤 분들은 뭐 바이크 타면서 뭐 그 정도 바람도 안 맞냐 하시겠지만, 뭐 진짜 본격 tourer 같은 경우는 상체 보호도 아주 완벽하게 잘 되죠. 아무튼 제가 타본 바이크 중에서 방풍 능력이 가장 잘 되고 현명하게 아주 효율적으로 설계가 잘 된 바이크는 골드윙이었습니다. 그래서 왜 골드윙을 이렇게 중년, 노년의 라이더들이 선호하는지를 알 것 같아요. 왜냐하면 뭐 방풍이 뭐 거의 완벽하니까. 그러니까는 아무래도 훨씬 더 조용하고 좀 안락한 그런 투어가 가능하죠. 얘 같은 경우는 그거에 비하면 많이 떨어지긴 합니다. 앞쪽에 이제 windshield 사이즈 때문에 아, 이제 그런 이제 약간 그 약점도 있긴 있고요. <clears throat> 라이딩 포지션이 제가 지난번 initial impression에서도 살짝 얘기한 것 같은데, handlebar 위치가, 높이가 옛날 지에스보다 낮아졌어요. 그런데 특이할 만한 사항은 제 바이크 같은 경우는 지금 기본 사양으로 handlebar riser가 옵션으로 장착이 돼 있는 바이크거든요. 그러니까는 오리지널 지에스에이보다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제 지에스에이는 handlebar가 삼 센티미터, 그러니까 인치로 하면 일 점 이 인치 정도 될 거예요. 그 정도 좀 높게 돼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느끼는, 피부로 느끼는 거는 옛날 지에스, 뭐, 그러니까 공칠 년형이죠. 공칠 년형 지에스보다는 handlebar가 그래도 낮은 것 같아요. 옛날에 지에스가 아마 handlebar가 높이 나왔었던 것 같아요, 설정이. 근데 아무튼 그 부분은 살짝 의아한 부분이에요. 왜냐면 얘가 이제 off에 가게 되면 많은 라이더들이 이제 standing 포지션으로 이제 타게 되거든요. 근데 standing 포지션으로 탈 때 handlebar가 높지가 않으면 약간 좀 불편한 자세가 나올 텐데, 그러니까 컨트롤이 살짝 어색한 그 포지션이 나올 거거든요. 근데 모르겠습니다. 제가 뭐 본격적으로 off를 안 타봐서 몰라서 하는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래서 제 주변에 있는 지에스 라이더들도 보면 특히 오프로드 이제 많이 가는 친구들 보면 오히려 많이 높였어요. 음, 컨트롤이 좀 더 쉽다고 그렇게 해야. 제 생각에도 그게 상식적으로 맞거든요. 근데 아무튼 왜 기본 사양으로 낮게 나오는지 그거는 제가 이해가 잘 안 가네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제가 순정 높이에 지에스를 탄다 그러면 handlebar가 어, 꽤 낮다라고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뭐 아무래도 상체도 좀 더 살짝 숙여질 거고 뭐 스포티한 포지션은 나오겠습니다만 이건 뭐 그렇게 타는 바이크는 아닌데 아무튼 그거는 살짝 아쉽습니다. 기본적으로 handlebar를 좀 한 일 인치 정도만 높게 해서 나와도 좋을 텐데. 음. 그래서 뭐 아무튼 뭐 그런 부분도 있긴 있습니다. handlebar가. 자, 약속 장소에 다 왔네요. 저는 아직 점심 못 먹었어요. 그래서 딜러에서 군것질만 하고, 그래서 맥도날드 가서 회원들 기다리면서 잽싸게 버거라도 하나 먹으면서 요기를 좀 해야겠습니다. 어, 지금 세 시인데 밥을 안 먹었더니 배고프죠? 자, 바이크를 세우고. 자, 뭐 우리 항상 만나는 장소죠. 세 시 반에 만나기로 했으니까 뭐 한 이십 분 정도 혼자서 이제 군것질할 시간이 있겠네요. 자,
It's not the original tank.
It's not a. It's a tank wrap.
바깥에만 탱크 랩만.
That's what. That's what it looks like.
No, but the tank is not the original. I don't think.
It's also bigger.
I don't think it's the original because it never came with this kind of tank.
자, 토니 형님의 새로운 바이크.
Yeah, you're right. They were on the sides. It's a custom tank.
얼마 줬어요? 그냥 케이티엠이랑 trade하고 I gave them a, a couple of thousand dollars.
Dude, I like this seat too. How is is it as comfortable?
It's an air ride, man. See, you can lower it here.
Oh, wait, no, no.
No, I'll drop it down and. Okay, you got it? Whoa.
오호!
No, try it.
How is it?
이거 에어는 저거 뭐야, 이 파워 키가는
That's that's low.
Oh, it's comfortable.
와, 완전히 무슨 배트맨 바이크 같아.
High, but I it's comfortable.
That's I think fourteen inch bars, right? I think that's fourteen inch bars.
I just ordered twelves or tens. I can't remember, but maybe I regret getting ten if I did. I already paid for them. I don't remember what I got.
이거 모기는 언제 죽는 거야?
와, 게다가 matte black이네, 형님.
와, 이거
Yeah.
<laughs>
휠이 이런 게 있어요?
It's called Denim Black, I think.
Denim black.
Yeah.
오케이.
야, 이게 진짜 matte네. 뭐야? 저거 해야
이게 피터야 지금 페인트냐 wrap이냐?
페인트한 것 같은데?
페인트한 거예요.
페인트야.
왜냐면 페인트 자국 있잖아요.
어. 토니 형님, make some noise.
Oh, sounds started up.
아, 이거
Yes, sir.
Okay.
와.
Put it on neutral then.
와, 파이프 끝내준다 진짜.
Oh, my boot barely.
와.
Is it in neutral? I can't tell.
You know it's a heel toe heel shifter, right?
와, 라이트 봐봐.
Oh, shit. That's right. Uh, I no, <laughs> actually.
You know how to do that, right? There you go. You almost, yeah, there you go.
Oh, there he goes.
There you go.
Okay. I love it.
Damn. Wow, it's insane.
That is
Is it?
Those are neighbor haters.
Yep. This is insane. <laughs> 자, 토니 형님 시끄러운 바이크 한번 찍어보자. 오케이, let's go. 네. 아, 내가? 오케이. 크게 할게. 오케이.
<laughs> 겁나 겁나 시끄럽다. 아, 아. 자, 오케이 오케이. 제프는 맨날 닦나 보더라고. 음. 하, 토니 형님 때문에 내 바이크 소리는 들리지도 않아. 자, 토니 형님의 중고지만 새로 산 할리데이비슨 스트릿 글라이드 스페셜 애니멀.
이천십이 년식이고요. 원래는 백삼 엔진이 달려 있어야 되는데 지금 뭐 백이십 something, 백이십팔, I don't know, 백삼십 something. 괴물입니다. 또 another 괴물을 또 샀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보면 뭐 바이크가 그냥 완전 different 바이크가 됐습니다. 뭐 handlebar부터 exhaust까지 안 바뀐 게 없고요. 심지어는 기름 fuel tank도 완전히 customized 된, 그리고 또 air ride가 달려 있어서 주차할 때 확 주저앉네요, 바이크가. 아무튼 박력 하나는 또 끝내줍니다. 아우, 저 형님은 그냥 취향이 할리야. bmw 뭐 지에스 안 탈 것 같은데. 아, 예. There we go. 자, 그 다음에 앞에 제프. 어, 나올 때마다 뭔가가 좀 또 달려 있어요. 저 친구도 엄청나게 뭘 자꾸 붙입니다. 오늘은 보니까 그 saddlebag guard, 그 가드를 달았고요. 디자인이 아주 특이하네요. 약간 뾰족한 pointy한 스타일로 달았어요. 멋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맨 앞에 지금 road로 가고 있는 피터 할리데이비슨, 뭡니까? Pan america. 어. 자, 그렇게 네 대가 잠깐 뭐 동네 마실 갑니다. 아, 날씨가 오후 되니까 오히려 따뜻해져서 라이딩하기 딱 좋네요. 오케이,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Do it. 자, 오랜만에 피터와 라이딩 합니다. 오늘 Pan america 타고 나왔고요. 오케이, good. Looking good, looking good. 아, 날씨 환상이다. 아. 피터 지금 그 얼마 탔냐? 어, 오천 마일? 어, 생각보다 많이 안 탔네. 어, 딴 거 타는 <laughs> 계속 샵에? <laughs> 맨 처음에 그거 뭐 electric, electronic 그 문제 말고 또 뭐가 있었어?
어, 어. 저런. 엔진이, 야. 아, 뭐 mechanically 고장 난 게 아니라 lock됐다는 게 엔진이 진짜 고장이 났다고. 이런, 이런 젠장. 그래도 일단 달리면 재밌지? 그럼, 음. 진짜, 아. 그, 그 박스도 할리 건가? 할리 거네. 음. 한 이천오백 불 하지? 음. 음. 어, 그럼 비엠더블유보다 비싼데? 비엠더블유는 삼 박스 다 해서 이천오백인데. 음. 음.